주리온 티비.
Hi, hello, 반갑 주리온입니다. 자, 고대의 카드를 찾아서 시간입니다. 그동안 제가 고대의 카드를 찾아서 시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여러가지 팩들이 있었는데 어, 대부분은 프리미엄 팩, 리미티드 에디션 요거를 소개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팩을 한번 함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리미티드 에디션 구, 프리미엄 팩 구, 둘 다 아홉 번째 시리즈로 등장한 팩입니다. 제가 이 팩들을 처음 본 게 아마 중학생 때였던 것 같아요. 먼저 리미티드 에디션 구, 최초로 출시된 날짜는 이천육 년 오월 일본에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가 한때 정말 좋아했고 자주 사용했었던 카드가 포함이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이쪽은 프리미엄 팩 나인인데요. 프리미엄 팩 나인은 이천오 년 십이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패키지 일러스트를 보시면은 gx의 주인공 주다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gx 시즌도 뭐 디엠보다는 나중에 나오기는 했지만 충분히 오래된 시리즈이기 때문에 뭐 고대의 카드를 찾아서 시간에 소개해드려도 상관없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오늘 이 두 팩 한번 개봉을 해보고 안에 들어있는 카드에 대한 스토리 한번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온 고대의 카드를 찾아서 얼추 뭐 두 팩 다 십이 년, 십삼 년 뭐 그 정도 된 팩입니다. 자, 먼저 리미티드 에디션 구 요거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중학생 때 진짜 없는 용돈 모아가면서 겨우겨우 샀던 팩인데 어, 총 리스트는 네 장이고요. 한 팩에는 네 장의 카드가 모두 울트라 레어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좋아요. 아, 오래된 팩이라서요. 역시 네, 카드가 조금 휘어 있는데, 자, 첫 번째 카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카드가 어떤 카드일지. 하나, 둘, 셋! 아, 아, 처음부터 이 카드가 나왔구나. 이게 사실 인기 있는 카드는 아닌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제 채널에서 몇 번 언급을 했던 카드입니다. 제타 레티큘란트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가 묘지에 존재하고 상대 필드 위에 있는 몬스터가 게임에서 제외될 때마다 자신 필드 위에 토큰을 생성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 토큰을 제물로 바치는 것으로 같은 이름의 카드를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상대 필드에 의존해서 발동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사실 요즘 같은 환경에서는 좀 쓰기 힘든 부분이 있긴 해요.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꽤 쓸만한 카드였어요. 어, 이 카드의 발매 이후에 어둠 속성 계열을 덤핑할 수 있는 다크 그래퍼라든지 종말의 기사 이런 종류의 카드들이 많이 등장을 하면서 제타 덱을 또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됐었죠. 아, 놀랍게도 천사족입니다. 여담으로 이 카드가 한글판으로 넘어올 때는 젠타 레티큘렌트라는 이름으로 번역이 돼서 들어왔는데 번역이 잘못됐죠. 자, 두 번째 카드 하나, 둘, 셋! 아, 상대가 드로우 이외의 방법으로 덱에서 몬스터를 패에 넣었을 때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고요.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이 카드는 다음 자신의 end phase 시에 파괴됩니다. 초상급 몬스터를 패에서 바로 띄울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카드긴 한데 문제는 이 카드가 딱 그 타이밍에 맞춰서 패에 잡혀 있어야겠지만, 그리고 소환한 이후에는 뭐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것도 단점이고, 뭔가 추가적인 제거 효과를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카드 효과에 대한 내성 효과를 가지고 있다든지 그런 게 있었으면 그나마 좀 쓸만했으려나? 자, 세 번째 카드는 어떤 카드일까요? 하나, 둘, 셋! 아하! 자신 필드 위의 카드를 파괴하는 효과를 상대 몬스터가 발동했을 때 그 대상이 된 자신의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때 당시에도 뭐 쓰려면 쓸 수는 있었지만 뭐 많이 활약하기는 힘들었던 게 몬스터 효과에만 대응하는 카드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마법이나 함정 카드로 파괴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카드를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뭐 기껏 해봐야 이때 당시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뭐 번개제왕 자보르그 요 정도? 자, 네 번째 카드 한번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짜잔! 이 카드의 효과는 이제 상대가 패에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했을 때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이때 당시에 이제 패에서 튀어나오는 카드로 많이 쓰였던 카드가 이제 사이버 드래곤이 있었거든요. 사이버 드래곤을 겨냥을 해서 한번 노려볼 만한 카드이기도 했죠. 직접 보셨다시피 리미티드 에디션 나인에서 등장한 네 장의 몬스터들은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카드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각광받는 카드들은 없었어요. 그나마 제타가 좀 더 여러가지 콤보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노려볼 수 있는 카드였기 때문에 아이디어 덱을 짜시는 분들한테서 좀 연구 대상이 많이 됐었고, 뭐 나머지는 그냥 뭐 굳이 쓰고 싶다면 뭐 사이드에 한두 장 정도 채용해 볼 만한 카드? 자, 그럼 이번에는 프리미엄 팩 나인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리스트는 열 종이고요. 한 팩에는 다섯 장의 카드가 무작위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짜잔. 자, 순서대로 하나씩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야, 이거 오랜만에 보는구만. 랜서 드래곤 유트. 어, 효과는 그냥 심플하게 관통 효과입니다. 뭐 그렇게 특별한 카드는 아닌데 제가 옛날에 팩을 뜯으면서 이제 걸렸던 <laughs> 기억이 있어가지고 아, 반갑네요. 하나, 둘, 셋! 아, 요거 알죠? 미스트 바디. 이 카드를 장착한 장착 몬스터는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카드 컨셉은 이거죠. 이제 몸을 연기처럼 만들어서 죽일 수 없는 카드로 만든다. 마치 그 원피스의 스모커처럼. 하지만 전투 데미지는 받는다는 거. 뭐 원피스에서나 유희왕에서나 스모그는 쓰레기 취급받는 건 똑같은. 자, 세 번째 카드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요거 원조 머신너즈 시리즈입니다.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없을 때 이 카드를 소환했을 경우에 패에서 다른 머신너즈를 추가로 소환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프리미엄 팩 나인에서 바로 머신너즈 시리즈가 최초로 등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에 머신너즈 시리즈는 똥 쓰레기였습니다. 정말 별거 없는, 이걸 왜 써? 이걸 왜 돌리지? 그냥 레어도만 높은 똥이네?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랬던 시리즈였는데 머신너즈의 지령이라는 structure가 나와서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우승 덱에 빈번하게 오르는 그런 시리즈가 되기도 했었죠. 자, 네 번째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하, 크리보를 부르는 피리. 요거 이제 gx에서 주다이가 날개 크리보를 부르는 역할로 많이 사용을 했었죠. 극장판에서는 또 유이랑 주다이가 협공하는데 역할을 했던 카드이기도 합니다. 주다이가 이 카드를 쓰고 유이가 이 카드의 효과로 크리보를 패로 가져오는 뭐 그런 장면이 있었죠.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실용도는 일도 없지만 시크릿이라서 진짜 멋지긴 멋지네요. 머신너즈 지령이라는 structure의 등장 이후로 머신너즈 포트리스를 소환하기 위한 코스트 용도로 이 카드를 버리려고, 포트리스 살리려고 네, 코스트로 쓰기는 했어요. 지금은 또 이 카드를 대신할 수 있는 또 머신너즈 카드가 나왔죠. 자, 이렇게 프리미엄 팩 나인에 등장하는 카드 한번 살펴봤는데요. 조금 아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 팩을 더 준비했습니다. 또 아마 첫 번째 팩에서 뜯었던 카드랑은 완전히 다른 카드들 다섯 장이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중복 카드가 하나라도 나오면 뭐 다리를 찢을까요? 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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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존나 아프네, 씨. 아, 씨.